어떤 신학 교수님이 시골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 만약 내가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손 들어 보시라고 했더니 그 시골 교회 대부분 어르신들이 많은데 거의 손을 들지 않으시더라는 거죠. 한 명 내지 두 명 정도. 그리고 대부분은 다 손을 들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신학 교수님 얘기가 겸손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내가 왜 구원받았는지 확실한 구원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구원받지 우리 인간의 선행이나 노력이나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데, 중세 기독교가 그랬잖아요. 중소, 중세 기독교, 로마 카톨릭이죠. 로마 카톨릭이 구원이 희미했기 때문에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거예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고 믿음으로 받는다 하는 것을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다시금 구원론을 회복한 것이 바로 우리 개신교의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는데 어디에서 구원을 받는가? 먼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가시면은 죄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일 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영적으로 우리는 다 죽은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몸은 살아있지만은 영적으로는 죽어 있는 상태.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마귀의 종이었던 우리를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절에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었을 때는 마귀의 종이었어요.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그 마귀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삼 절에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랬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었을 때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 은혜에 의하여 구원받았다. 은혜란 말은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호의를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사건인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에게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에 보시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죄인들은 하나님을 스스로 못 찾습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기 때문에 못 찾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가상 칠언 중에 여섯 번째 말씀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인데 다 이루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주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팔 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랬어요. 믿음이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주님이 행하신 모든 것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또 다른 행위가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이미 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루신 것을 아멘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에요. 구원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팔 절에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구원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구원이라는 것이 인간의 행위나 노력이나 공로나 인간의 선행으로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 결코 구원에 도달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은 오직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구원은 인간의 성취가 아닙니다. 구원은 인간이 결코 이룰 수가 없어요. 구원은 인간이 선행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얻을 수 있는 보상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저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니 구원받은 사람이 결코 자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교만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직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래서 자기 중심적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그리스도 중심적일 수밖에 없어요. 점점점 나는 죽고 이제 내 안에 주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우리가 부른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삼 절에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의 사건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다 알 수 없고 너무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다는 그런 찬송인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올바른 구원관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십 절 말씀이 붙어 있어요.
십 절 말씀을 사도 바울이 붙여주셨는데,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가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여러분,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꼭 오해가 생겨요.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꾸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니까, 행위로 구원받았다고 하지 않으니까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죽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 값싼 은혜죠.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두려워 떤다 그랬어요. 귀신이 하나님 한 분인 거 너무 잘 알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러나 구원 못 받아요. 왜? 행하지 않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귀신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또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했을 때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구원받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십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가 죽었던 사람인데 예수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는가가 중요해요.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구원은 우리의 행위로 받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행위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잘 분별합시다, 여러분. 내가 행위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행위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는 뭐예요? 구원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 그 사람은 행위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나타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그러나 나쁜 나무는 뭐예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 그런 사람은 나쁜 열매를 맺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룩하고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마음대로 죄짓고 예수 믿기 전에 그런 타락한 삶을 계속 유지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반드시 행위에 열매가 있어야 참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 목양교회 모든 성도님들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 은혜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요, 우리의 선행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구원받은 자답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